네, 그러면 일단 파트너와 함께 계획하기 어, 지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상황이 각각 주어진 상황이 좀 다르긴 하지만 비슷합니다. Sie haben erfahren, dass Peter, ein Kollege von Ihnen, einen Unfall hatte und nun im Krankenhaus liegt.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 erfahren 경험하다라는 뜻이지만 여기서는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뭐를 알게 됐냐면 Peter, ein Kollege von Ihnen, 당신의 동료인 페터가 einen Unfall hatte. Unfall 사고죠. 사고가 나서 nun im Krankenhaus liegt. 병원에 누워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Planen Sie mit Ihrem Partner einen Besuch. 그래서 당신의 파트너와 함께 병문안 계획을 세우십시오. Sie machen Vorschläge und reagieren auch auf Vorschläge Ihres Partners. 그래서 당신이 제안도 해야 하고요. 그리고 파트너의 제안에 반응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 의견을 주고받고 조율해 나가는 어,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지문에서 요 앞에 상황이 나오고 그리고 이 뒤에서 이제 지침, 어떻게 무엇 무엇을 해라라는 지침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보통 파트너와 의견을 주고받아라, 뭐 뭐를 계획해라라는 지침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내용에 대해서 파트너와 이야기를 나누어야 하는지 설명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병문안 언제 할 건지, wann, was mitbringen, 어떤 것을 가져갈 것인지, 선물을 뭘 가져갈 건지, 그리고 wo Geschenke kaufen, 선물은 어디서 살 것인지 이런 것들을 이제 논의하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날짜나 요일, 시간 같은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시간을 한번 연습해 볼게요. Wollen wir Peter am Freitag, den fünfzehnten Oktober besuchen? 우리 페터를 am Freitag, 금요일에, 그런데 금요일에 대한 정확한 날짜를 제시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뭐 월요일, 화요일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날짜를 굳이 쓰실 거면 den, 몇 번 ten 반드시 넣어주세요. 그래서 Wollen wir Peter am Freitag, den fünfzehnten Oktober besuchen? 우리 페터 금요일 날 병문안을 가지 않을래? Kannst du am nächsten Wochenende? 너 혹시 다음 주말에 갈 수 있니? 여기 besuchen, 뭐 gehen 같은 게 다 생략이 된 거예요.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Wann passt es bei dir am besten? 이거는 그냥 외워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는 언제 bei dir? 너의 상황에서는 언제가 가장 적절하니? 언제가 가장 시간이 좋니? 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외워두셨다가 어디에 쓰셔도 사실 상관이 없기 때문에 추천하는 문장이에요.